자, 이번엔 음, 큐브를 배워봅시다. 자, 지난번에 육 단계 아랫면 십자 맞추기까지 배웠었죠. 자, 이번에는 자, 칠 단계 아랫면 맞추기 자, 를 지나갈 건데요. 자, 자, 여기서부터 갈게요. 자, 칠 단계 아랫면 맞추기는 자, 뭔가 이렇게 상황을 만들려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자, 칠 단계 아랫면 십자 맞추기 하고 나면은 자, 칠 단계 아랫면 맞추기가 있는데, 자, 요 아랫면 맞추기에서 요 아랫면 같은 경우는, 아랫면 같은 경우는, 자, 좀 이따가 저 기록 단축하는 것, 방법에 대해서 살짝 얘기를 해줄게요. 자, 아랫면 맞추기 같은 경우는 요 나올 수 있는 경우수가, 경우수가 총 일곱 가지가 나옵니다. 얘가 일곱 가지가 나오는데요. 자, 그 일곱 가지를 한번 먼저 정리를 해줄게요. 자, 얘는 돌아가니까 이렇게. 자, 첫 번째, 첫 번째는 이렇게 두 개가 비고 두 개가 같은 방향으로 볼 수 있는, 자, 요런 모양이, 어, 나오는 경우하고, 자, 두 번째는, 자, 이렇게 두 개가 또 비어 있는데 다, 다른 방향으로 있는 경우. 그래서 경우 일 번, 경우 이 번이라고 보통 저는 표현을 하거든요. 예. 예. 아, 부산에서, 아이, 그래, 맞아요. 부산에서. 예, 안타깝습니다. 부산에서 또 모이면 좋겠는데요. 자, 자, 어쨌든, 어, 이렇게 첫 번째 거, 첫 번째, 두 번째, 자, 이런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세 개가 비어 있어요. 자, 여기가 모양이, 모양이 물고기 모양이라서 물고기라고 보통 표현하는데요. 자, 요 물고기를 갖다가 물고기가, 자, 왼쪽이 얘가 쳐다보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왼쪽 보고 있죠. 이렇게 해도 왼쪽 보고 있죠. 자, 왼쪽으로 해서 보고 있는 거를 뭐 삼 번이라고 이름을 붙여보면, 자, 이렇게 똑같은 물고기 모양인데 오른쪽에서 보고 있어요. 이렇게 오른쪽에서 보고 있는 거를 사 번 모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자, 사 번 모양이라고 볼 수, 사 번. 그 다음에, 자, 네 개. 자, 네 개짜리가 이렇게 있을 때 같은 거. 자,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는 거. 자, 이걸 일 번, 여기 일 번이죠. 일 번이 양쪽에 있어요. 일 번 더하기 일 번은 오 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러면, 자, 얘가 일 번이었죠. 그리고 아까 얘가 이 번이었죠. 그래서 일 번 더하기 이 번 하면 육 번. 자, 육 번. 그리고 얘네들을 갖다가 얘네들 갖다가 맞추다 보면은 항상 들리는 게 바로 여기 칠 번. 이렇게 대각선으로 안 맞는 거 있죠. 이런 거 칠 번이라고 하는데, 자, 얘네들은 이 방향을 어떻게 놓고 공식을 쓰느냐. 자, 공식을 어떤 공식을 쓰느냐가, 어, 이, 많은 이 방법이 있는데요. 어, 저 같은 경우 제일 많이 쓰는 공식이 이 공식입니다. 자, R prime, F prime, L prime, F, R, F prime, L, F. 자, 요걸 보통 많이 써요. 자, 요, 요 공식을 많이 쓰는데 얘를 갖다가 핑거로 좀 빨리 쓰기 위해서는 요렇게 해서 핑거를 쓰는 편이죠. 자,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자, 그렇게 해서, 자, 그 방향대로, 자, 일 번 경우에는, 자, 이거 빨리 설명하기 위해서, 일 번 경우에는 얘를 왼쪽에다 놓고 공식을 씁니다. 이렇게 왼쪽으로 놓고 공식을 쓰면 칠 번이 나와요. 바로 이렇게 칠 번이 나오죠. 자, 칠 번이 나옵니다. 예, 칠 번이 나오고요. 자, 이 번 경우에는, 아니다, 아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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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자, 이 번 경우에는, 이 번 경우에는 그냥 오른쪽에다 이렇게 놓고 공식을 쓰면 또 칠 번이 나옵니다. 이렇게 칠 번이 나와요. 칠 번. 자, 삼 학년. 삼 학년이 초삼인가요? 중삼인가요? <laughs> 고삼인가요? 네. 네, 초삼인가요? <laughs> 네. 일 분 십 초. 사, 초등학교 삼 학년인데 일 분 십 초 하면 잘하는 거예요. 네, 잘하는 거예요. 네, 그보다 더 잘할 수 있지만, 더 잘할 수 있지만, 어, 잘하는 거예요. 자, 조금 이따가 아까 남승혁 선수처럼 잘하려면 어떻게 하느냐라고 하는 질문 드렸, 어, 해주셨으니까 제가 그거하고 겸해갖고 어떻게 하면 초삼 학년인데도 삼십 초 안에 맞출 수 있냐 이런 얘기들 살짝 해드릴게요. 자, 어쨌든, 어, 그래서 아까 다시 넘어가갖고, 자, 이게 경우 칠 번 또 나옵니다. 이 번 경우에서 그 일 번하고 이 번 경우 그렇게 나오고요. 자, 예. 자, 이거는 삼 번 경우. 삼 번 경우는 요렇게 놓고, 자, 물고기 머리를 위에다 놓고 공식을 쓰면 또 칠 번이 나와요. 그죠? 칠 번 나오니까 칠 번처럼 공식을 놓고 또 써야 되겠죠? 자, 이렇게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자, 사 번 경우. 자, 이건 사 번 경우죠. 오른쪽에서 보고 있는 경우 사 번 경우라 그랬는데, 자, 사 번 경우는, 자, 요렇게 놓고, 자, 이렇게 놓고, 요 물고기 머리를 오른쪽 앞에다 놓고 공식을 쓰면 또 칠 번이 나옵니다. 네, 이렇게 칠 번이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자, 이거는 오 번 경우였죠. 오 번 경우는, 예, 오 번 경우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는 거를 공식을 쓰면은 삼 번이 나오고, 삼 번이 나왔을 때 삼 번에서 한 번 더 공식을 쓰면 칠 번이 나오고, 칠 번에서 한 번 더 써가지고 완성을 합니다. 자, 오 번은 세 번을 써야지 되겠죠. 공식 하나만 쓴다고 봤을 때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육 번. 자, 육 번 경우는 이렇게 놓고, 자, 일 번하고 이 번처럼 놓고, 자, 공식을 한번 쓰면 일 번이 나오고, 저기에서 공식을 다시 한번 쓰면 칠 번이 나오고, 칠 번에서 공식을 다시 한번 쓰면 완성이 됩니다. 예. 자, 이렇게 쓸 수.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 어, 디귿자로 돌아가는 공식 있잖아요. 예. 도, 어, 자, 어, 디귿자로 돌아가는 공식을, 예, 저기 했는데, 예, 그런, 저, 예, 큐브 알디에이치님은, 예, 열네 종의 큐브를 맞추신다. 오, 열네 종. 예, 저는 한, 그, 목표로 하니까, 요거 큐브를 목표로 해보니까, 한 사 년 정도 되니까 백 개는 맞출 수 있겠더라고요. 예. 아, 이거 재밌습니다. 모으면서 맞추는 것도 더 재밌어요. 예. 자, 예, 자, 이렇게 맞추는데, 자, 참고로, 이 디귿자 흐르는 공식 말고, 물고기 공식으로도 아랫면 맞추기를 할 수 있어요. 물고기 공식으로도. 자, 아랫면 맞추기를 할 수 있는데, 자, 뭐, 그, 어떤 방식이든 상관없어요. 물고기 공식으로 아랫면 맞추기를 뭐 하게 되면은, 뭐 이런 식으로 할 때 얘를 만들어 가지고, 예, 이렇게 해가지고, 어, 공식을, 똑같은 공식을 써, 쓰는데, 아랫면 맞추기 갖고 쭉 하는데, 그거 가지고 이제 상황들을 만들어 가지고, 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든 저거든, 이제 그 쉬운 공식, 그 다음에 자기가 이렇게 정리를 하면은 삼삼삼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